안녕하세요. 꽃사슴TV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투자의 태도, 증시각도기 곽상준 지음, 출판사 위너스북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주식은 심리게임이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성공한 똑똑이 남성들은 투자를 포기하라. 어떤 사람들이 가장 투자 성과가 좋지 못한가 라는 조사에서 가장 나쁜 투자 성과를 낸 사람들은 자신감 넘치는 남성이라는 데이터를 보았습니다. 천장에서 매수하는 사람은 주식 투자 초기에 성공한 자신감 넘치는 남성이었고, 바닥에서 매도하는 사람은 위험을 싫어하는 자신감 넘치는 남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자신감 넘치는 성공한 똑똑이 남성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자기 확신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확신이 강하다는 것은 무엇인가가 틀렸을 때 그 틀린 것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상적인 과업과 사업에서는 불굴의 의지를 의미할 수 있겠지만 투자에서는 강력한 걸림돌이 됩니다. 투자에 있어서 유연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장에서 이야기한 인내가 투자의 중요한 덕목이고 일종의 기초 체력이 되는 품성이라면 유연성은 투자 성공으로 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품성 가운데 하나입니다. 시장은 실물보다 빠르게 금융시장에서 선반영됩니다. 선행성에 대한 인식이 없다면 투자는 계속해서 혼돈 속에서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금융시장에서 이슈라는 것은 초기 발현 시 가장 영향력이 크고 그게 꺾이는 순간 영향력은 반감됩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은 미래 가격을 분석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미래를 pricing한다 라고 표현하는데, 즉 투자자의 오늘은 이미 내일을 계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여야만 투자의 세계로 제대로 뛰어들 수 있습니다. 성공한 똑똑이 남성은 거듭나지 않고는 투자 세계의 성공에 이를 수 없느니라. 유연성은 투자의 세계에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다음은 Thinking Fast and Slow, 생각에 관한 생각입니다. 워런 버핏에게 그토록 까이던 투자 이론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효율적 시장 가설 이론입니다. 이미 시장은 모든 정보를 반영하고 있으며 현 주가의 모든 정보를 반영하고 있다는 이론입니다. 최근 투자자들에게 격렬한 환영을 받고 있는 경제 이론이 생겼습니다. 바로 데니얼 카너먼, 아모스 트버스키에 의해 주창된 이론인 행동경제학입니다. 핵심 저서 생각에 관한 생각은 인간의 비합리적, 비경제적 행동의 많은 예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그 책의 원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Thinking Fast and Slow.
저자의 설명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의 뇌 시스템 1회 뇌는 빠르고 즉각적이고 동물적으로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건물에 갑자기 불이 났다면 사람들은 그 사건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할까요? 생각을 할까요? 아닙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냉큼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부터 갑니다. 이번에는 조금 신경이 쓰이고 복잡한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238.574 곱하기 6887의 답은? 자, 여러분은 계산하고 있나요? 신경이 좀 쓰이고 머리가 아프거나 골치 아프지 않은가요? 이렇게 구동시키기 어려운 뇌를 그들은 시스템 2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대자적 뇌라고 이름 붙이겠습니다. Thinking fast and slow. 결론은 투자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방법의 문제입니다. 자, 아무 생각도 없이 진입해도 괜찮은 영역인가? 아니면 투자는 심사숙고하고 분석해야 하는 영역인가? 결국 투자의 영역은 시스템 2의 뇌의 활동을 활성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즉, 대자적 두뇌 시스템 2의 뇌의 활동을 현저히 증가시켰을 때 좋은 결과를 얻는 영역입니다. 투자의 근원적 어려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시스템 1의 뇌는 힘 안 들이고도 잘 돌아갑니다. 위험을 보면 즉각적, 본능적으로 도망갑니다. 반면 뭔가 신중한 뇌를 돌리는 건 시간이 많이 들고 골치가 아픕니다. 골치 아프다는 것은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투자가 바로 이 제2 영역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핸드폰을 살 때 그 스펙을 분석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식 왜 사셨어요? 라고 물으면 내 친구가 좋다고 사보라고 해서 샀어요. 그분 잘못이 아닙니다. 그분 뇌 모양이 원래 그런 것이고 투자에 몹쓸 뇌를 가져서 그런 것입니다. 생각에 관한 생각은 이렇게 언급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과도하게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직관을 상당히 믿는 경향을 보인다. 그들은 인지적 노력을 즐기지 않고 최대한 피하려 한다. 쓸데없는 에너지 쓰고 싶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주가가 폭락에 폭락을 거듭하면 뇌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야, 곧 세상 망해. 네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 다 망해. 지금이라도 건져야 생명을 부지할 수 있어. 빨리 튀어. 라고 말입니다.
보통 뒤돌아보면 그때가 가격이 가장 저렴할 때입니다. 왜 내가 팔고 나면 주식은 꼭 오르는 건지. 일반 투자자들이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는, 그리고 이렇게 높은 비율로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 그 이유는 그 사람이 못나서가 아니라 뇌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냉장고도 분석하고 자동차도 분석하는데 투자는 분석을 왜 안 하는가? 냉장고와 차보다 더 큰 돈을 투자하면서 말입니다. 시장이라는 것이 열 길 물속이 아닌 한 길 사람 속과 그 사람이란 변수의 곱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인간이란 존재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답을 행동경제학은 제시해 주었습니다. 시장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불가하다. 여기서 하나 더 우리가 가정해야 하는 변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의 문제 말입니다. 인간이 가진 욕망이라는 심리는 공포라는 심리와 동전의 앞뒷면과 같습니다. 인간 생존의 확장 욕구를 욕망이라고 표현한다면 죽음에 대한 회피 욕구, 그리하여 생존하고 싶다는 욕구를 공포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욕망과 공포는 동일한 심리 기제인 생존 욕구에서 출발합니다. 생존이라는 욕구에 대한 같은 꼴 다른 표현이 바로 욕망과 공포입니다. 인간 욕망에 대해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에 대한 여타 정의들이 많지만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돈에 대한 욕구는 바로 경제적 진보의 동력이 될 수 있다. 돈을 벌기 위해 사람들은 자신의 창조력과 성실성을 투자하고 어느 정도의 위험 부담을 감수한다. 우리 옛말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알다가도 모를 인간의 불확실성을 잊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정신적 개념이 바로 욕망입니다. 욕망은 그 자체로 변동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시장을 예측하려고 하지 마라. 코로나 이후 투자자들은 엄청난 혼돈을 경험했습니다. 금융시장은 불확실성이라는 것을 톡톡히 경험한 셈입니다. 예측이 빗나가는 일이 발생하자 대규모 파산에 이르게 되어 미국 금융 시스템을 한방에 붕괴시키게 한 사건이 바로 그 유명한 롱텀 캐피탈 매니지먼트 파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인간 예측의 불확실성을 잘 드러내는 경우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100년 만에 대공황이라고 일컬어졌던 2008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도 금융을 잘 안다고 하는 기관들의 탐욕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 행동 기계에 있어 가장 강력한 욕망이 우주여행을 할 수 있는 우주왕복선을 만들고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주행차를 만들기도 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공황으로 끌고 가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200년 전에 태어난 마르크스가 했던 자본주의에서 공황은 필연적이다 라는 예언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욕망이 존재하는 한 그 말의 유효성은 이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로 투자해야 하는가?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무엇보다 사실에 입각한 투자입니다. 과거가 아닌 미래에 투자해야 합니다. 반드시 투자할 대상을 현재에 있는 그대로 파악해야 한다. 회사에 대해 조미료를 치지 않고 회사의 상황을 그대로 인식하는 것, 그것이 투자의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체계, 생각, 기억이 과거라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뇌는 과거에 습득한 것에 편안해합니다. 저는 팩트풀니스가 투자자에게 매우 의미 있는 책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업데이트하지 않은 당신의 데이터는 이미 낡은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투자의 방향성이 미래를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투자는 미래를 향해 하는 것이지 과거에 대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투자에 있어서 미래를 결정지을 오늘은 무엇인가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사실에 근거하여 파악해야 합니다. 기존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언제든지 지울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과거의 사실이 우리에게 닻이 되거나 보유에 의한 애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투자에 있어서 이는 너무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결국 투자는 끊임없이 정보와 자료의 업데이트 과정입니다. 무엇보다 사실에 입각한 사고, 그리고 그 사실이 계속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끊임없이 업데이트해 나가는 것이 올바른 투자의 태도입니다. 투자는 반드시 현재의 사실에 근거하고 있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그대로 뇌에 넣고 분석하는 과정이 습관이 되어야 우리는 온전히 자연스러운 투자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투자의 태도가 준비되면 투자의 성공은 자연스럽다. 단, 투자의 태도를 익히기까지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인간의 본성을 거슬러야 한다는 측면에서 투자는 기본적으로 역발상적이다. 본성의 사고 패턴이 아닌 투자에 맞는 사고 패턴을 습관화해 나가야 합니다. 철저히 사실에 근거해서 그런 사고를 패턴화하는 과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보통 이렇게 두뇌 전환이 잘 된 사람들을 보면 성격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소위 까칠한 사람들의 전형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말을 매우 딱 떨어지게 합니다. 사실에 근거해서 말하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 말의 여지가 별로 없는 편입니다. 성공적인 투자자의 기본적 사고 패턴은 사실에 입각해서 판단하고 사고한다. 자기가 직접 보고 눈으로 확인하고 판단해 보고 맞을 때까지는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 자기 기준에 맞는 결과가 나올 때 비로소 맞는다는 결론을 내리게 된다. 좋은 게 좋은 거야 라는 말이 통하지 않는 세상. 이게 성공 투자의 세계라고 감히 이야기하고 싶다. 감정으로 채색되지 않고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훌륭한 투자의 태도다. 오늘은 증시각도기 곽상준님의 투자의 태도 중에서 주식은 심리게임이다 함께 살펴봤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올해 주식에 이제 막 입문하신 주린이 분들에게 꼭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이상 꽃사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